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텝덕입니다. 오늘은 중랑 둘레길을 가기 위해서 사가정역 사 번 출구에 나왔습니다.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은요, 바로 앞으로 직진해 주세요. 왼쪽에 있는 큰 도로를 따라서 계속 직진해 주시면 됩니다. 걸어가시다 보면 편의점도 있으니깐요, 참고해 주세요. 출발 시간은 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 사가정 공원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사 번 출구에서 오 분 정도 걸어오시면 큰 갈림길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계속 직진하도록 할게요. 횡단보도를 살짝 건넌 다음에 바로 앞에 보이는 횡단보도를 건너겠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시면 오른쪽에 놀이터가 있고요. 놀이터를 지나서 계속 직진해 주세요. 놀이터를 지나면 바로 횡단보도가 나오는데요. 여기 횡단보도도 건널게요. 횡단보도를 건너시면 바로 앞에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스탬프 보관함에서 스탬프북을 꺼내도록 할게요. 여기 안에 보시면 스탬프북이 있습니다. 스탬프북을 펼치시면 한쪽 면에는 지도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저는 사가정역 근처인 칠 번 코스부터 시작할 거니깐요. 칠 번 코스에 스탬프를 찍고 출발할게요. 조금 전에 칠 번 코스 스탬프 보관함에서 스탬프를 찍었고요. 오늘 칠 번 코스부터 팔, 구, 십, 그리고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돌 예정입니다. 스탬프 보관함에서 스탬프를 찍으신 다음에요. 바로 옆에 보시면 표지판이 있습니다. 중랑 둘레길을 따라서 걸어가도록 할게요. 오른쪽에 있는 사가정 공원 방향으로 걸어가도록 할게요. 사가정 공원에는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을 지나자마자 나오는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꺾어주세요. 표지판이 없으니까 길을 잘 참고해주세요. 왼쪽으로 꺾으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꺾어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야자수 매트길을 따라서 가도록 할게요. 바로 표지판이 보이는데요. 우리는 팔 번 코스인 아토피 치유의 숲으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데크길을 따라서 걸어가도록 할게요. 아래로 내려가진 마시고요. 바로 오른쪽으로 꺾어서 걸어가 주세요.
빨리 가.
편안한 데크길을 따라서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오시다 보면 안내 표지판이 있는 갈림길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아래로 내려가지 마시고 왼쪽 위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간식을 먹기 좋은 테이블도 있습니다. 테이블을 지나시면 또다시 갈림길이 있는데요. 당황하지 마시고 계속 직진해 주세요. 꼬불꼬불한 데크길을 따라서 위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또다시 갈림길이 있는데요. 당황하지 마시고 계속 데크길을 따라서 직진해 주시면 됩니다. 데크길이 정말 잘 돼 있네요. 제가 가본 곳 중에서 가장 정비가 잘 돼 있고 가장 긴 데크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편안한 데크길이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요. 한번 계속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데크길을 약 이십오 분 정도 걸어 올라오시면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 바로 앞에 표지판이 있는데요. 중랑 둘레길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데 이 아래로 제가 한번 내려갔다 왔거든요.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지름길이고요. 순환도로 삼거리 방향인 데크길 방향으로 걸어가시면 지름길 방향보다 좀 더 길이 편안하니깐요. 데크길로 걸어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화장실에서 이, 삼 분 정도 데크길을 따라오시면 갈림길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왼쪽으로 꺾어서 가셔야 합니다. 왼쪽에 보시면 아토피 치유의 숲이라고 표지판도 있으니깐요. 표지판을 잘 보시고 아래 방향으로 천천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데크길 시작되는 부분부터 약 사십 분 정도 걸어 올라오시면 팔 코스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스탬프 보관함 옆에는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용마산에서 서울의 풍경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쉼터 뒤에 화장실이 숨어 있었네요. 스탬프를 찍으신 다음에 중랑둘레길 용마가족공원 방향으로 걸어가도록 할게요. 계속 데크길을 따라서 아래 방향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팔 번 코스부터 약 십 분 정도 걸어 올라오시면 갈림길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용마가족공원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꺾어서 가셔야 합니다. 곧바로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당황하지 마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표지판이 있습니다. 데크길을 빠져나온 다음에 야자수 매트길을 따라서 걸어가 주세요. 삼십 초 정도만 걸어오시면 표지판이 있습니다. 이곳이 용마가족공원 근처이고요. 표지판을 보시면 배밭공원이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배밭공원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데크길은 약 한 시간 정도 지속됐고요. 지금부터는 계단도 내려가고 흙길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표지판을 따라오시다 보면 화장실도 있습니다. 갈림길에서는 표지판이 잘 돼 있으니깐요. 길 찾기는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곧바로 놀이터와 쾌적하게 쉴 수 있는 쉼터가 있습니다. 쉼터에서 물도 한 잔 먹고 빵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 십오 분 정도 휴식을 취했고요. 놀이터에서 위쪽으로 오시면 길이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계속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 리본이 중랑둘레길 표지판입니다. 분홍색 리본을 따라서 돌산체육공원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오른쪽으로 꺾어서 숲속 방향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데크길을 걸어서 내려오시면 표지판이 있습니다. 용마랜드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 스탬프를 찍으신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테니스장 방향으로 걸어가 주세요. 테니스장이 아니라 족구장이었습니다. 족구장을 통과하시면 물을 마실 수 있는 음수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 왼쪽 방향으로 걸어가 주세요. 용마랜드 방향으로 분홍색 리본을 따라서 계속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랑둘레길 처음으로 오르막다운 오르막이 나왔네요. 숲속 오르막길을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막 구간은 금방 끝났고요. 숲속에서 길이 헷갈릴 줄 알았는데 분홍색 리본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분홍색 리본을 따라서 천천히 걸어가 주세요. 가다가 고양이를 만났습니다. 고양아 안녕. 나는 스텝덕이야. 아홉 번째 스탬프 보관함에서 약 십오 분 정도만 걸어오시면 열 번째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스탬프를 찍으신 다음에 삼형제 바위 방향으로 숲속 방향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탬프 보관함 바로 옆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야자수 매트길을 따라서 위로 걸어 올라가도록 할게요. 리본이 크고 색깔도 분홍색이어서 잘 보여서 좋은데요. 제가 걸어오면서 보니까 나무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묶어놨어요. 이렇게 꽉 묶어놓으면은 나무가 숨을 못 쉬는데 뭐 당분간은 그렇다 쳐도 다음에 다시 작업하실 때는 조금 헐렁하게 묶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관계자 여러분 참고해주세요. 오, 암벽 구간도 나오네요. 암벽을 조심조심히 올라가 주세요.
걸어오시다 보면은 무덤이 있는데요. 리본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무덤이 있는 방향으로 위로 올라가 주세요. 무덤을 따라서 계속 위로 올라가다 보시면 짜잔! 열한 번째 스탬프 보관함에 왔습니다. 십일 코스 스탬프를 찍었고요. 스탬프 보관함을 지나서 계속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덤 숲길을 빠져나와서 데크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멋진 소나무를 보시면서 계단을 조심조심 내려가 주세요. 데크길 계단은 삼십 초 만에 끝났고요. 작은 숲속길 돌계단을 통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십일 코스 포토존에서 약 십 분 정도만 내려오시면 오른쪽에 쉴 수 있는 정자도 있고요. 깨끗한 화장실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화장실을 지나신 다음에 오른쪽 도로 방향으로 삼십 초 정도만 걸어오시면 십이 코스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스탬프를 찍으신 다음에 바로 왼쪽에 보시면 끊임없는 계단 구간이 나타납니다. 이 계단을 힘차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씩씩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 주세요. 계단이 힘드신 분들은 중간에 휴식할 수 있는 의자가 있으니까 쉬엄쉬엄 걸어 올라가 주세요. 여러분, 저 끝에 올라가면은 계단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 육, 칠 분 정도 계단을 올라왔고요. 올라오시면 바로 앞에 망우 카페가 있네요. 그리고 우리는 오른쪽으로 꺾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와 힐링이 함께하는 카페라고 하네요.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바로 카페가 있습니다. 영업시간을 참고해주세요. 망우 역사문화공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망우 역사문화공원 바로 오른쪽에 있는 데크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에서 일 분 정도만 걸어 올라오시면 갈림길이 있고요. 그리고 일 코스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스탬프를 찍으신 다음에 스탬프 보관함이 있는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살짝 꺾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멘트 길을 따라서 계속 걸어가 주세요. 중랑둘레길 일 번부터 사 번 코스까지는요, 서울둘레길 이 번 코스랑 코스가 같으니깐요, 분홍색 리본이 없어서 당황하지 마시고 서울둘레길 리본을 참고해서 걸어가 주시면 됩니다. 걸어오다 보니까 서울의 풍경을 내려다볼 수도 있네요. 계속 도로를 따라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걸어오시다 보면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을 지난 다음에 계속 시멘트 길로 걸어가 주세요. 화장실에서 삼 분 정도만 걸어오시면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이 코스 스탬프를 찍었고요. 계속 도로를 따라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딱딱한 시멘트길을 빠져나왔고요. 이제 야자수 매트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멘트길은 역시 발이 더 피곤한 것 같습니다. 갈림길에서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냥 계속 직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곧바로 표지판이 나오니깐요. 길 찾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야자수 매트길을 따라서 아래 방향으로 걸어 내려갈게요. 시멘트길이 끝나는 지점에서 오 분 정도만 더 걸어오시면 계단이 보이고요. 오른쪽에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삼 코스 스탬프를 찍었고요. 스탬프 보관함 뒤쪽에 쉴 수 있는 의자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잠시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한 잔 마시고 가도록 할게요. 깔딱고개 쉼터에서 약 십오 분 정도 휴식했고요. 바로 앞에 있는 깔딱고개 오백칠십 계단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푹 쉬었으니까 힘차게 올라가도록 할게요. 올라오시다 보면 오른쪽에 용마산에서 바라본 서울의 풍경을 보실 수 있어요. 전망대에서 숨 한 번 고르고 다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오시다가 고개를 드시면 또다시 계단이 있습니다. 용마산을 향해서 계속 올라가 주세요. 깔딱고개가 힘들었지만 그래도 오백칠십 계단 약 십삼 분 정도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깔딱고개 다 올라왔고요. 당신의 수명은 삼십오 분 정도 늘었다고 하네요. 이제 계단을 벗어나서 산 능선을 통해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중랑둘레길 리본이네요. 리본을 따라서 계속 걸어가 주세요. 계단이 끝난 줄 알았는데 다시 계단이 나타났습니다. <laughs> 긍정적인 마음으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이번 계단은 금방 끝났고요. 계단만 올라오시면 넓은 공터가 나오고요. 바로 앞에 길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길로 가기 전에 오른쪽에 보시면 전망대가 있는 것 같아요. 와, 여기가 명당이었네요. 오, 서울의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여요. 서울의 풍경을 구경하신 다음에 다시 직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유튜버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롯데타워가 보이는 헬기장 근처에 왔습니다. view가 정말 멋지고요. 그리고 헬기장 바로 옆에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스탬프 보관함이 열려 있었는데요. 스탬프를 찍으신 다음에는 꼭 문을 닫아주세요. 네 번째 코스 스탬프를 찍으신 다음에 오른쪽에 표지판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서울 둘레길 방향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용마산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꺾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살짝 돌계단이니깐요. 조심히 내려가 주세요. 살짝 오르막이 나왔네요. 약간 가파른 암벽도 나왔습니다. 암벽에 자갈도 있으니까 미끄럽거든요. 조심해서 올라가셔야 합니다. 걸어오시다 보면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바위를 보실 수 있어요. 오, 여기 작은 소나무들과 함께 서울의 풍경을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멋진 풍경을 바라보시면서 암벽을 조심조심 내려가 주세요. 걸어오시다가 고개를 한 번 더 들어봐 주세요. 짜잔! 이렇게 생긴 암벽을 걸어 내려왔고요. 산 능선을 통해서 걸어가도록 할게요. 산속에 산스장이 있습니다. 산스장을 지나면 바로 계단이 있는데요. 꽤 가파릅니다. 이곳만 올라가면 용마산 정상인 것 같아요. 그럼 용마산을 향해서 걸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이 꽤 가파르니깐요. 숨을 한번 고르고 올라가 주세요. 여기가 정상이네요. 해발 삼백사십팔 미터인 용마봉에 올라왔습니다. 용마봉 정상석 뒤쪽에 보시면 전망대가 있는 것 같아요. 서울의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 있네요. 와, 힘들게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 정상석 뒤쪽에 오 번 코스 스탬프 보관함이 숨어 있으니깐요. 참고해주세요. 오 번 코스 스탬프를 찍었고요. 마지막 구간인 육 코스 용마폭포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탬프 보관함을 지나서 계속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딱 열두 시이고요. 용마산에서 내려가서 용마폭포까지 간 다음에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서 용마폭포공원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그리고 정상에서 일 분 정도만 오시면 용마산에서 바라본 서울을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네요. 와, 여기가 명당이었네요. 나무 그늘도 있고요. 시원한 바람도 불어서 정말 좋습니다. 와, 멋진 풍경을 계속 감상하고 싶지만 배가 고프거든요. <laughs> 점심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리막 계단은 특별히 더 신경 써서 조심조심 내려가 주세요. 용마폭포 공원 방향으로 천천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구간은 다 빠져나왔고요. 흙과 돌로 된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초록색 철조망이 나타났는데요. 철조망을 따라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파른 암벽 구간도 있으니까요. 조심조심 내려가 주세요. 초록색 철조망을 따라서 걸어오시다 보면 왼쪽에 데크길이 있습니다. 철조망을 따라서 계속 가지 마시고요. 왼쪽에 있는 계단이 보이시면 왼쪽으로 내려가 주세요. 내리막 구간이어서 금방 갈 줄 알았는데 지금 삼십 분 동안 <laughs> 내리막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꽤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잠시 숨 좀 고르고 계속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을 내려오시면 표지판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팔각정 방향으로 가지 마시고 용마폭포공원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급우회전을 해서 가야 합니다. 오른쪽으로 꺾어서 걸어가 주세요. 내리막은 계속되고요. 이번엔 돌계단이 나타났습니다. 제법 가파른 내리막 구간을 빠져나왔고요. 용마폭포공원까지 오백 미터만 가면 되네요. 지금부터는 완만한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경사가 꽤 가파라서 무릎에 조금 무리가 왔습니다. 천천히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용마산 절벽이 보이는 곳에 왔고요. 이곳에 산스장이랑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중랑둘레길 꽤 긴 편이니깐요. 저는 다 돌고 점심을 먹으려고 했는데 조금 배가 고프긴 하네요.
여러분들은 오실 때 김밥이나 샌드위치를 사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용마산 절벽을 보면서 이곳 쉼터에서 김밥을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넓은 길이 나왔고요. 바닥에 중랑둘레길 표지판이 있네요. 우리는 지금 용마산역 방향으로 쭉 걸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방향으로 계속 내려가시면 되는데요. 여기까지 왔는데 용마폭포를 안 보고 갈 수 없잖아요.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됩니다. 를 살짝 벗어나서 용마폭포를 구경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걸어가는 황토길이 있습니다. 황토길 체험하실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중랑 스포츠 클라이밍 경기장이 있습니다. 와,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지? 클라이밍 경기장 오른쪽에 보시면 이곳이 폭포인 것 같은데요. 물이 없네? 인공폭포인 것 같습니다. 인공폭포 가동시간을 참고해주세요. 그런데 지금 구월인데 이제는 가동을 안 하나? 오월에서부터 팔월까지만 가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폭포가 흐르지 않는 마른 폭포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용마폭포 근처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재밌는 도서관이 있네요. 책깨비 도서관이라고 하는데요. 버스를 개조해서 도서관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도서관을 만들어 놓으니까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용마폭포공원 주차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차장을 지나왔는데요. 용마폭포공원에 스탬프 보관함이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못 보고 지나친 건가요? 스탬프 보관함이 <laughs> 없습니다. 마지막 스탬프를 찍어야 되는데. 다시 주차장 쪽으로 걸어가려고 하는데요. 저 멀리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저쪽 방향에서 주차장 쪽으로 왔거든요. 그런데 주차장에서 직진하지 마시고 살짝 오른쪽으로 오시면 여섯 번째 코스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탬프 보관함 뒤쪽에 화장실도 있으니깐요. 참고해주세요. 중랑둘레길 마지막 스탬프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엥? 잉크가 없네? 관계자 여러분, 육 번 스탬프 보관함에 잉크가 없습니다. 잉크를 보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짜잔! 일 번 코스부터 십이 번 코스까지 스탬프를 모두 찍었습니다. 이 스탬프북을 가지고 중랑구청 공원녹지과에 가서 완주 인증서랑 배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삼십 초 정도만 걸어 내려오시면 금화왕 돈가스 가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점심을 먹고 가도록 할게요. 다양한 돈가스 종류가 있고요. 저는 베이직한 옛날 돈가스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히 먹겠습니다. 냠냠. 점심을 먹고 나왔고요. 용마폭포공원 표지판이 보이면 오른쪽으로 꺾어주세요.
우체통을 지나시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용마폭포공원 버스 정류장에서 이공일이 버스를 타고 신내동성 삼 차 아파트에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버스를 타고 십팔 분 정도 이동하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맥도날드가 있는 큰 사거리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횡단보도를 건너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신 다음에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왼쪽 골목으로 삼 분 정도만 걸어가면 중랑구청이 나옵니다. 중랑구청에 왔고요. 이 층에 있는 공원 녹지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문 방향으로 걸어왔고요. 그리고 이 층에 공원 녹지가가 있습니다. 가운데 로비 쪽으로 오시면 계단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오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꺾어주세요. 중랑둘레길 완주인증서를 받았습니다. 쇠로 된 배지도 받았습니다. 구청 정문에서 나오시면요, 바로 앞에 큰 도로가 있는데요. 큰 도로를 따라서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곧바로 나오는 횡단보도에서 왼쪽으로 건너서 가도록 할게요. 횡단보도를 건너신 다음에 신영고등학교가 보일 텐데요. 고등학교 왼쪽으로 직진해서 내려가겠습니다. 구청에서 약 십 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망우역이 나오는데요. 버스를 타고 가나 걸어가나 시간은 비슷해서 그냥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곧바로 편의점이 보이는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주세요. 삼 분 정도 걸어오시면 왼쪽에 횡단보도가 있고 아파트 사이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신 다음에 아파트 사이 골목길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골목길로 일 분 정도 걸어오시면 상봉 키움 공동육아방이라는 간판이 있는데요. 간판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꺾어서 걸어가 주세요. 곧바로 상봉중학교가 나오는데요. 중학교에서 왼쪽으로 꺾어서 가겠습니다. 곧바로 나오는 갈림길에서 왼쪽 도착시간 세 시 십오 분, 오늘 최종 목적지인 망우역 삼 번 출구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게 걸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 중랑 둘레길은 전체적으로 무난한 코스였고요. 용마산을 넘어갈 때랑 용마산 정상에서 내려올 때 전후로 약 삼, 사십 분 정도씩 오르막과 내리막이 조금 힘드니깐요. 그 부분만 조심해서 걸으시면 큰 무리 없이 걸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코스 중간에 밥 먹을 장소가 마땅치 않으니깐요. 김밥이나 샌드위치를 챙기신 다음에 중간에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둘레길을 추천해 주실 분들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스텝덕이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